여러분은 국민연금 언제부터 받으시겠습니까? 이 질문 하나가 앞으로의 노후 생활, 그리고 삶의 안정감을 크게 좌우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받는 게 낫지 않을까? 또 어떤 분들은 버틸 수 있을 때까지 버텼다가 많이 받는 게 정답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죠. 하지만 국민연금 수령 시점은 단순한 선택 문제가 아닙니다. 이 결정 하나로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매달 들어오는 돈의 크기와 흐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생각보다 그 무게는 훨씬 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고 막연하게 선택하신다면 여러분의 노후 자금이 칠천만 원 이상 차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은퇴 후 몇 년치 생활비가 통째로 달라질 수 있는 금액입니다. 이 영상 하나로 그동안 복잡하게만 느껴졌던 국민연금 수령 시점을 판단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언제 받는 것이 유리한지, 언제가 오히려 부담이 되는 선택인지 현실적인 숫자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특히 대부분의 분들이 잘 모르는 숨겨진 비용, 즉 건강보험료와 다른 소득과의 관계까지 함께 살펴보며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시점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노후에 꼭 필요한 재테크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은 언제 받느냐에 따라 크게 세 가지 선택지로 나뉩니다. 바로 조기 수령, 정상 수령, 그리고 연기 수령입니다. 이 세 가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같은 연금이라도 시작 시점이 달라지면 평생 받는 구조 자체가 달라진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단순히 몇 살에 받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이어질 현금 흐름의 방향이 바뀌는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오늘은 아주 단순한 가정을 하나 두고 설명해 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정상 수령 기준 국민연금이 월 백만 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조기 수령입니다. 조기 수령은 만 육십 세부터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가장 빨리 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감액이라는 대가가 따릅니다. 국민연금은 조기 수령을 선택할 경우 일 년 앞당길 때마다 육 퍼센트씩 감액됩니다. 최대 오 년까지 앞당길 수 있기 때문에 오 년 조기 수령을 하면 총 삼십 퍼센트가 줄어든 금액을 받게 됩니다. 즉, 정상 수령 기준이 월 백만 원이라면 조기 수령을 선택할 경우 월 칠십만 원을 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선택은 지금 당장 연금이 꼭 필요한 분들, 예를 들어 소득이 전혀 없거나 건강 문제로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현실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줄어든 연금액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평생 유지된다는 사실입니다. 한번 조기 수령을 선택하면 이후에 금액을 다시 올릴 방법은 없습니다. 다음은 정상 수령입니다. 정상 수령은 만 육십오 세부터 연금을 받는 방식입니다. 감액도 없고 증액도 없는 기준점이 되는 선택입니다. 앞서 가정한 것처럼 정상 수령을 선택하면 육십오 세부터 월 백만 원을 그대로 받게 됩니다. 이 방식은 특별히 급하지도 그렇다고 연기를 통해 더 큰 금액을 노릴 상황도 아닌 분들에게 가장 무난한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제도의 모든 계산은 이 정상 수령 금액을 기준으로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연기 수령입니다. 연기 수령은 육십오 세에 받을 연금을 최대 칠십 세까지 미루는 방식입니다. 연기 수령의 가장 큰 특징은 증액 효과입니다. 연금을 일 년 미룰 때마다 칠 점 이 퍼센트씩 수령액이 늘어나며 최대 오 년을 연기하면 총 삼십육 퍼센트가 증액됩니다. 즉, 정상 수령 기준이 월 백만 원이라면 오 년을 연기한 칠십 세부터는 월 백삼십육만 원을 받게 됩니다. 매달 들어오는 금액만 놓고 보면 조기 수령의 칠십만 원과 비교했을 때 거의 두 배 가까운 차이가 나는 셈입니다. 자, 여기까지 숫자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연금 수령액이 백만 원이라고 가정할 때 육십 세 조기 수령 삼십 퍼센트 감액된 칠십만 원, 육십오 세 정상 수령 백만 원, 칠십 세 연기 수령 삼십육 퍼센트 증액된 백삼십육만 원. 이렇게만 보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그럼 무조건 연기 수령이 가장 좋은 선택 아닌가? 하지만 여러분, 국민연금은 단순히 숫자 하나만 보고 결정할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 내가 얼마나 오래 연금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지, 지금 다른 소득은 있는지, 연금액이 늘어났을 때 건강보험료는 얼마나 올라가는지, 기초연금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까지 함께 따져봐야 합니다. 이 모든 조건을 같이 놓고 봐야만 비로소 나에게 맞는 선택이 보이게 됩니다. 이제 앞에서 정리한 기준을 바탕으로 기대 수명에 따라 실제로 얼마를 받게 되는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은 월 얼마를 받느냐보다 평생 총 수령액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함께 봐야 판단이 가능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정상 수령 기준 연금액을 월 백만 원으로 가정하고 사망 연령별로 조기 수령, 정상 수령, 연기 수령의 총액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예시 하나, 칠십오 세 사망 시 조기 십오 년 수령 일억 이천육백만 원, 정상 십 년 수령 일억 이천만 원, 연기 오 년 수령 팔천백육십만 원. 이 구간에서는 결과가 매우 분명합니다. 칠십오 세 전후로 생을 마무리한다면 조기 수령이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연기를 선택했을 경우 오히려 평생 받는 금액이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예시 둘, 팔십 세 사망 시 조기 이십 년 수령 일억 육천팔백만 원, 정상 십오 년 수령 일억 팔천만 원, 연기 십 년 수령 일억 육천삼백이십만 원. 이 경우에는 조기 수령보다 정상 수령이 더 유리하고 연기 수령은 아직 역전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즉 팔십 세를 기준으로 보면 정상 수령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됩니다. 예시 셋. 팔십오 세 사망 시 조기 이십오 년 수령 이억 천만 원, 정상 이십 년 수령 이억 사천만 원, 연기 십오 년 수령 이억 사천사백팔십만 원. 연기 수령은 십오 년 수령이지만 증액 효과 덕분에 총 수령액이 이억 사천사백팔십만 원으로 가장 많아집니다. 이 시점부터 중요한 변화가 생깁니다. 팔십오 세를 넘기면서부터는 연기 수령이 확실히 유리해지기 시작합니다. 단순히 월 금액이 많은 수준을 넘어 평생 총액에서도 정상 수령을 추월합니다. 예시 넷. 구십 세 사망 시 조기 삼십 년 수령 이억 오천이백만 원, 정상 이십오 년 수령 삼억 원, 연기 이십 년 수령 삼억 이천육백사십만 원. 구십 세 이상 장수할 경우 연기 수령의 총 수령액은 압도적으로 높아집니다. 조기 수령과 비교하면 수천만 원 단위의 격차가 벌어집니다. 이렇게 정리해보면 한 가지 사실이 분명해집니다. 국민연금은 무조건 빨리 받는 게 좋다도 아니고 무조건 늦게 받는 게 이득이다도 아닙니다. 결국 핵심은 내가 어느 구간에 가까운 삶을 살 가능성이 높은지, 그리고 그 사이 현금 흐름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의 분석 결과를 종합해보면 국민연금 수령 시점에는 분명한 손익분기점이 존재합니다. 조기 수령과 정상 수령의 손익분기점은 대략 칠십팔 세에서 칠십구 세 사이, 정상 수령과 연기 수령의 손익분기점은 약 팔십삼 세에서 팔십사 세 사이로 계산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자신의 수명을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는 오래 살 것 같아. 우리 집안은 단명해. 이런 말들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 누구도 정확한 시점을 알고 선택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국민연금 수령 시기는 운에 맡기듯 찍어서 결정해야 하는 문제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언제까지 살 것인가를 맞히는 게 아니라 어느 상황에서도 후회가 가장 적은 선택을 찾는 것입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은 어디까지나 이론상 총 수령액입니다. 정부나 언론에서 주로 보여주는 것도 바로 이 숫자입니다. 하지만 이 총 수령액에는 결정적인 함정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바로 보이지 않는 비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연금을 늦게 받으면 총액이 많아진다는 말만 믿고 연기 수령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연금액이 늘어나는 만큼 함께 따라오는 지출 구조까지 계산하지 않는다면 실제로 내 통장에 남는 돈은 오히려 줄어들 수 있습니다. 연금이 늘어나면 건강보험료는 어떻게 변하는지, 다른 소득과 합쳐졌을 때 어떤 불이익이 생기는지, 그리고 그 영향이 매달, 매년 얼마나 누적되는지까지 따져보지 않으면 총 수령액이라는 숫자는 착시일 뿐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연기 수령의 장점 뒤에 가려진 숨겨진 변수와 덫을 하나씩 꺼내어 살펴보겠습니다. 이 다음 내용을 보셔야만 비로소 여러분에게 맞는 진짜 정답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부는 왜 연기 수령을 권장할까요? 언론에서는 연기 수령을 두고 오 년만 미루면 삼십육 퍼센트를 더 받는 비법처럼 소개하곤 합니다. 마치 조금만 참고 기다리면 누구에게나 이득이 되는 선택처럼 보이죠. 하지만 정책에는 항상 개인의 이익만이 아니라 국가 전체의 재정 구조라는 또 다른 목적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연기 수령자가 늘어나면 정부 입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선 당장 지급해야 할 연금액이 줄어듭니다. 연금을 받는 시점이 뒤로 밀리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연기 수령을 선택한 사람 중에는 평균 기대수명 이전에 사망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 경우 정부는 그동안 연금을 한 푼도 지급하지 않거나 아주 짧은 기간만 지급하면 됩니다. 즉, 연기 수령 제도는 국가 재정의 부담을 뒤로 미루고 전체 지급 총액을 낮추는 효과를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이것이 정부가 연기 수령을 장려하는 정책적 배경입니다. 물론 이 제도 자체가 잘못됐다는 뜻은 아닙니다. 문제는 이 구조가 개인에게도 항상 유리한 선택으로 설명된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첫 번째 함정이 드러납니다. 국가 재정에는 도움이 되는 이 높은 월 수령액이 정작 개인에게는 예상하지 못한 페널티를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연금액이 커졌을 때 건강보험료는 어떻게 변하는지, 다른 소득과 합쳐지면 어떤 불이익이 생기는지, 그리고 그 영향이 매달 얼마나 빠져나가는지까지 계산하지 않으면 삼십육 퍼센트 증액이라는 숫자는 절반의 진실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연기 수령의 장점 뒤에 가려진 구조를 하나씩 꺼내어 왜 어떤 분에게는 이 선택이 오히려 불리해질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숨겨진 비용 첫 번째, 바로 건강보험료 폭탄입니다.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 수령 시점을 고민하면서도 정작 이 부분은 거의 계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 노후 현금 흐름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이 건강보험료입니다. 은퇴 후 자녀의 직장 건강보험에 피부양자로 등록되면 건강보험료 부담을 사실상 거의 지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상태를 최대한 오래 유지하고 싶어 하시죠. 하지만 여기에는 아주 분명한 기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연간 총소득 이천만 원입니다. 이 총소득에는 국민연금뿐만 아니라 근로소득, 사업소득, 임대소득 등 모든 소득이 합산됩니다. 이 금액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순간 피부양자 자격은 자동으로 박탈되고 지역가입자로 전환됩니다. 이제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만약 월 백칠십만 원의 국민연금을 받고 있다면 일 년 연금 수령액은 이천사십만 원입니다. 이 경우 연금만으로도 이미 기준을 초과하게 되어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해집니다. 연금액이 많아진 만큼 그 즉시 건강보험료 부담이 새롭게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연기 수령을 선택해 월 백삼십육만 원의 국민연금을 받는 경우는 어떨까요? 연간 수령액은 천육백삼십이만 원으로 아직 이천만 원 아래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이 정도면 괜찮겠네. 아직 기준은 안 넘잖아. 하지만 문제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현실에서 은퇴 후 연금 외 소득이 전혀 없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가볍게 아르바이트를 해서 한 달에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를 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혹은 소형 오피스텔 월세, 소소한 기타 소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매달 삼사십만 원만 추가돼도 일 년이면 약 사백만 원의 소득이 됩니다. 이 금액이 국민연금 소득과 합쳐지는 순간 연간 총소득은 이천만 원을 훌쩍 넘게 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될까요? 갑자기 아무런 예고 없이 피부양자 자격이 사라지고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서 매달 건강보험료가 새로 부과됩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체감하게 됩니다. 연금은 늘었는데 왜 손에 남는 돈은 오히려 줄었지? 이것이 바로 연기 수령 뒤에 숨어있는 첫 번째, 보이지 않는 비용, 이른바 건강보험료 폭탄입니다. 연금 수령 시점을 결정할 때는 얼마를 받느냐만 볼 것이 아니라 그로 인해 어떤 비용이 함께 따라오는지까지 반드시 함께 계산해야 합니다. 숨겨진 비용 두 번째는 바로 기초연금 삭감의 함정입니다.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의 분들께 지급되는 매우 중요한 노후 소득원입니다. 매달 들어오는 이 금액이 생활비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놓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국민연금 수령액 역시 소득인정액에 포함된다는 점입니다. 연기 수령을 선택해 국민연금 월 수령액이 높아지면 소득인정액도 함께 올라갑니다. 그 결과 기초연금이 감액되거나 심한 경우 아예 중단될 수 있습니다. 즉, 국민연금을 더 받으려고 선택한 연기 수령이 다른 한쪽에서는 기초연금을 줄이거나 빼앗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연금 하나만 보고 내린 선택이 전체 노후 소득을 흔들 수 있다는 점, 이 함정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숫자로 계산할 수 없는 비재무적 요소, 즉 건강수명의 가치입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허리가 아파서 밖에 잘 나가지도 못하는데 돈이 많으면 뭐합니까? 이 한마디가 연금 수령 시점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습니다. 칠십 세, 팔십 세에 더 많은 연금을 받는 것도 분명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돈을 즐겁게 쓰고 움직이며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은 생각보다 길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몸이 비교적 자유롭고 여행도 다니고 사람도 만날 수 있는 시기에 받는 연금의 가치는 단순한 금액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수령 시점은 단순한 수학 문제가 아니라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에 대한 선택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숫자와 현실적인 변수들을 고려했을 때 과연 나에게 맞는 최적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드디어 여러분 각자의 상황에 맞는 최종 시나리오를 제시해드릴 시간입니다. 최종 결론, 여러분을 위한 세 가지 맞춤 시나리오. 최적의 연금 수령 시기는 하나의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건강, 재무, 그리고 삶의 가치관을 모두 담아내는 개인 맞춤형 전략입니다. 자, 이제 이 세 가지 유형을 보시면서 나는 어디에 속할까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세요. 시나리오 일. 조기 수령이 최적인 분. 현재 소득 공백으로 현금 흐름 확보가 매우 중요하거나 건강에 자신이 없거나 가족력이 길지 않은 분. 미래의 불확실성보다 현재의 안정적인 현금 확보에 무게를 두는 전략입니다. 총액은 적을 수 있지만 쓸 수 있을 때 쓴다는 삶의 가치를 실현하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 이. 정상 수령이 가장 안정적인 분. 특별한 건강 문제나 재정적 어려움이 없고 평균적인 기대 수명을 예상하는 대부분의 사람. 가장 균형 잡힌 선택지로 감액이나 증액의 위험 부담 없이 안정적인 노후를 계획하는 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표준 전략입니다. 시나리오 삼. 연기 수령을 적극 고려해야 할 분. 칠십 세까지 연금 없이 생활할 수 있는 충분한 별도 소득 자산이 있고 건강에 매우 자신 있으며 장수 집안 내력을 가진 분. 장수 리스크에 대비하는 가장 강력한 보험과 같은 전략입니다. 연기 수령은 단순히 수익률 높은 투자가 아니라 오래 살수록 유리해지는 장수 보험에 가입하는 것과 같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국민연금 수령 시점 결정은 단순히 언제부터 받을까의 문제가 아니라 나는 어떤 노후를 보내고 싶은가에 대한 깊은 성찰의 과정입니다. 오늘 제가 제시해드린 숫자와 숨겨진 변수들을 기준으로 후회 없는 선택을 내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현명한 결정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성공적인 노후 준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